네, 안녕하세요. 예쁜자매옷장입니다. 네, 저희 어제에 이어 오늘 바지 행사 상품을 가지고 또 나왔거든요. 지금 저희 거래처에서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서 어, 좋은 가격에 받은 옷들을 또 행사 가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사장님, 우리 오늘도 화이팅!
네.
<laughs> 한번 시작해봐요. 지금, 아, 지금 바지, 맛집 바지 올라가면 정말 한두 시간 만에 품절이 돼버리고 하는데, 아, 오늘도 바지 수량은 좀 많지가 않거든요.
네.
어, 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나온 바지는 입술 배기 바지인데요. 저희 매장에서 오만 구천 원 팔았던 바지네요, 사장님.
맞아요.
어, <laughs> 스판력 좋고 디자인 예쁘고 전체 허리 밴딩이고요. 아, 지금 요거 화이트 색상이 나왔는데
화이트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 화이트 한 장입니다.
요거 한 장. 네, 화이트 미디움은 한 장입니다.
네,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구천 원 올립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바지 이만 구천 원 행사하는 바지 먼저 저희가 보여드리는데요.
네.
똑같은
다음은 어, 지금 요, 아, 입술 배기 바지 요 같은 건데 베이지 색깔이네요.
입술 배기 바지, 네, 베이지색은
네, 베이지 색깔은 요거 지금 스몰 한 장, 미디움 한 장, 아, 라지 한 장, 요렇게 딱 한 곰이 small, medium, large 요렇게 한 장씩 지금 딱 되네요.
아, 스몰 한 장, 미디움 한 장. 아, small, medium, large 각각 한 장씩. 아, 진짜 빨리 보시고 득템하시는 분들 오늘 완전 행운이에요. 그죠?
네, 그리고 블랙, 네, 같은 디자인의 블랙입니다.
네, 같은 디자인의 입술 배기 바지. 네.
네, 블랙. 블랙은 지금 어, 스몰 하나, 미디움 둘.
아, 스몰 하나, 미디움 둘이 마지막이에요.
네, 그 다음 라지는 셋.
아, 라지 셋.
네, 해서,
네네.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제가 좀 한번 해볼게요.
네,
입술 배기 바지 화이트는 미디움 하나, 베이지는 스몰 하나, 미디움 하나, 라지 하나.
네, 맞아요.
네, 블랙은 스몰 하나.
스몰 하나, 미디움 둘, 라지 셋.
네, 이렇게 마지막인데요. 이 바지 다시 소개를 조금 한 번 더 하면 디자인이 진짜 예쁘거든요.
네, 예뻐요. 매장에서 굉장히 인기 끌었던 그런 디자인이에요.
네네. 자, 거래처에 남은 수량이 요것밖에 없어서 저희 다 받았는데요.
못 받았습니다. 요것밖에. 네.
좋은 가격에 받아서 좋은 가격에 올립니다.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네.
네.
얘는 블랙도 인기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블랙도 요즘 또 위에 화이트 티랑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네.
소재 완전 시원한 네, 여름 바지랍니다.
맞아요. 네.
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바지는 청데님 일자 통바지입니다. 아, 진짜 찰랑찰랑 시원한 소재고요. 아, 저희가 이것도 매장에서 정말 재미나게 팔았던 옷인데요. 오늘 행사 들어갑니다.
네, 요거 육십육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네. 사이즈는 프리로 오육육 되시는 분, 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네. 네.
네. 청데님 바지 역시 이만 구천 원에 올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삼만 구천 원 모음으로 준비한 옷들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요 옷은 아, 소재 정말 시원한, 시원하고 심플한, 네, 체크 린넨, 네, 티 같은 브라우스, 브라우스 같은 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 소매도 이게 민소매가 아니고 내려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팔뚝살 커버 되고요.
네.
예, 요 아랫배 커버 되고요. 굉장히 시원해요. 가볍고 시원해요.
맞아요. 요거는 제가 입어봤기 때문에 이따 이어서 입은 모습까지 보여드릴 텐데요.
네.
어, 우리 사장님 지금
아까 우리 사장님 요렇게 입고 촬영했죠.
맞죠?
네, 이게 뒤가.
네네. 제가 연결할 건데요.
네, 요렇게 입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예뻐요.
맞아요.
네.
네, 요 지금 체크 린넨, 어, 라운드 티 겸 브라우스는 색상이 블랙과 아, 요거 레드 이렇게 두 컬러 나오는데 두 컬러 다 너무 예뻐요.
레드. 네, 비침 걱정 없고요.
네네. 요거는 사이즈 사장님 어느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요거는 작은 칠칠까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사이즈는 프리로 작은 칠칠까지 추천하고요.
네.
지금 오늘은 행사 가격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간답니다. 네, 요 바지도 이어서 조금 이따 다시 소개 좀 한번 해드릴게요.
음, 자꾸 뒤로 들어가요. 네.
네. 다음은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빅포켓 팔부 바지 소개합니다. 아, 이 바지 귀엽고 예쁘고 시원하고 <laughs> 정말 요거는 저희가 몇 번 보여드렸는데요.
네. 네, 요건 지금 우리 사장님 지금 요거 입고 촬영하시네요.
네, 제가 이 바지 요즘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너무 시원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네. 이 바지 역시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네, 작은 칠칠까지 추천하고요.
네, 색상은 어, 요 베이지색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두 가지 나온답니다.
네, 블랙하고. 네, 너무 이쁜 가격 지금 삼만 구천 원에.
네. 네, 블랙이랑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맞아요.
네, 요 옷하고는 되게 찰떡이네요.
네, 맞네요.
네.
네.
<laughs>
질감도 서로 같은 린넨이고 해서.
네, 같은 린넨이고 요 바지 강추 드릴게요.
네. 네, 이어서 입은 모습까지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저희가 해-, 네, 맞아요.
아사나염입니다. 아사. 굉장히 시원하고요.
네.
밑에, 밑에도 요거, 이거, 네, 요거 쪼는 게 있어서 자기 체형에 맞게 쪼으셔도 되고요.
스트링. 네. 네.
네, 그리고 소매도 요것도 어느 정도 내려와서 엄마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요거 비침 걱정 없거든요.
네, 굉장히 시원합니다.
지금은 저희가, 네, 햇살 아래 찍어서 그런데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너무 시원하고.
사이즈 칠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맞아요. 가격은 저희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일 번 나염, 나염 브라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이 번 나염 브라우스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 번 나요.
요것도 역시 정말 너무 시원한 아사면 브라우스, 그죠?
맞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아, 나염 너무 시원해 보인다.
<laughs> 네, 뒷단추고요.
네, 요 사진, 사장님 사이즈는 괜-, 네, 칠칠.
네. 어, 요것도 사이즈는 거의 한 칠칠까지 되더라고요.
네, 사이즈는 칠칠까지 가능한 이 번 나연 브라우스, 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역시 삼만 구천 원에 올릴게요. 네, 이번에는, 아, 드디어 역시 또 드디어 <laughs> 올라왔습니다. 찰랑 배기 바지. 네, 찰랑찰랑 너무 시원해서 이름까지 찰랑 배기 바지로 지었는데요. 아, 요 바지는 뒷밴딩이고요. 정말 너무 가벼워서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맞아요.
<laughs>
이거는 진짜 구김 일체 안 가고 원단 굉장히 찹찹하고요.
네. 네.
배기 바지입니다.
네, 앞에 제가 살짝 한번 당겨 볼게요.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네.
주머니가, 어, 보인다. 앞에 이렇게, 네, 빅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배기 바지입니다. <laughs>
옷도 굉장히 세련됐고요. 네, 포켓으로 이렇게 포켓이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자, 사장님.
미디도 좀 세련되게 딱 돼가 있어가지고 이 바지 너무 좋아하셨거든요. 어, 뒷밴딩이면서 요것은 프리 사이즈와 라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프리는 오육육 분 추천하고요. 라지는 칠십칠 분께 추천합니다.
네, 이거 저희 정상할 때도 굉장히 많이 팔았죠.
맞아요. 반응 좋았고 특히 또 마네킹에 입혀놓고, 그죠?
네. 맞아요. 이 바지가 오늘, 오늘부터 세일 가격으로 들어갑니다.
매장에서. 네네, 저희 지금 삼만 구천 원 올라가고요. 어, 이어서 제가 이쁜 모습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지금은 예쁜자매옷장 행사 상품, 어, 소개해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행사할 때는 어, 아시죠? 교환 환불되지 않는 거 또 신중한 구매 좀 부탁드리고요. 빠르게 선점하셔야 되는 것 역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에 나온 바지, 어, 청 통바지 나왔네요. 그죠?
네, 연청 일자 통바지입니다.
네, 약간 해지청 통바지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굉장히 이게 시원하고 스판력도 진짜 너무너무 좋고 입으니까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네. 네. 어, 맞죠?
롱다리 같이 보여요.
네.
네, 요거 사이즈는 엠 사이즈와 라지 사이즈.
네. 아, 네.
네.
육십육하고 칠십칠만 가능하고요.
네, 네, 요것도 지금 소량 있습니다.
네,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청데님 일자 통바지 미디움하고 라지 되시는 분, 네, 선점하세요. 다음에 나온 옷은, 네, 프리 사이즈 딱 한 장 남아있는 치마바지인데요. 통 치마바지, 그죠?
네.
아, 요거는 진짜 너무 귀하게 딱 한 장 남아있는데, 사장님, 이거 사이즈가, 어.
네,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프리인데 육십육까지 추천드릴게요.
아, 네, 청치마 통바지는 프리 사이즈로 육십육까지, 오육육 되시는 분, 한 분만 들어와 주세요.
네, 삼만 구천 원입니다.
네. 네.
처음 보여드리는 요 또 티네요. 그죠?
네, 린넨 섞여서, 린넨 섞여서 굉장히 시원한 고급 티네요.
네. 자, 지금부터는 이만 구천 원 모음으로, 어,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티도, 네, 사장님 진짜 이거 이만 구천 원 치고는 너무 가격 좋다. <laughs> 뒤에, 뒤에하고, 그죠?
네, 지금, 지금 요게 완전 민소매가 아니고 캡 소매입니다. 네, 민소매에서 조금 내려온다고 보면 되고요.
네네. 네.
네, 요건 또 뒷모습도 그냥 풍덩한 게 아니고 여기 디자인을 엣지를 줘서 굉장히 날씬하게 또 만들어 놨어요.
맞죠?
네, 색상은 지금 요 베이지, 네, 브라운이랑 지금 요 네이비, 네, 네이비 컬러랑 요 레드 한번 잡아주세요, 사장님.
브라운, 브라운이 레드, 네이비. 네. 아, 맞아요.
네.
어, 디피드가 있네요.
<laughs> 네.
저 레드 한번 잡아볼게요. 네, 저희 지금, 어, 예쁘게 레드와 밑에, 어, 예, 살짝 조거 예쁜 바지하고 지금 저희가 디피돼 있는데 색상이 레드와, 어, 네이비와 브라운까지 이렇게 세 칼라.
네. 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진행한답니다. 네, 브라운, 네이비, 레드.
예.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진행한다.
네네, 요거 저희가 지금 사만 원 후반대 했던 건데 오늘 행사가 이만 구천 원 올라가거든요.
네, 지금 우리 사장님이 위에 요거 입고 계신데 너무 시원하고 좋다네요.
<laughs> 맞죠? 네. 네네.
네, 요거 지금 매장에서도 진짜 반응 좋습니다.
네. 요거 이름 하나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삼각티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앞에 보니까 삼각이 있어서, 네, 삼각 린넨 티라고 할게요.
네네, 네.
네, 삼각 린넨 티, 브라운, 레드, 네이비까지.
네,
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육십육 반까지 추천하고요.
맞아요.
가격은 저희 이만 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매장에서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많이 가져가세요.
네. 맞아요. 저 지금 그렇게 입고 있잖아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디테일이 예뻐요.
<laughs> 네. 네네.
네.
어, 저희가 이제 빅 포켓 바지 삼만 구천 원 올라갔던 이 바지가 살짝 어디다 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맞아요. 네, 요렇게 또 입으셔도 되고요.
네.
네. 바로
이번에는, 네, 아, 많이 좋아해 주셨던 심플티인데요. 색상이 모두 다 품절되고 지금 요 브라운 색깔만 몇 장이, 네, 가능하다 해서 오늘 브라운만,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브라운만 남았어요. 근데 저는 사실 브라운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사장님 브라운 제일 좋아하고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 브라운이 제일 예뻐요, 저는.
네, 브라운하고 베이지 바지하고 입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맞아요.
네, 요 심플티 브라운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고요.
네.
디자인이 정말 심플해서 제가 심플티라고 이름 지은, 네, 네, 맞죠?
네, 그리고 특히 이십 면은 막 보장된 면이죠.
네, 저희, 맞아요.
네, 소재가 너무 좋아요.
저희 예쁜자매옷장 옷 소재 좋고 그리고 디테일 예쁜 거 다들 아시죠? 네, 많이 또 봐주시고 구매해 주세요.
네. 네.
이번에는, 네, 또 조금 더 얇고 조금 더 시원하게 나온 오부 반바지 소개합니다. 지난번에 저희 반바지 올려가지고 진짜 진짜 많이, 그죠?
아, 그랬는데,
네, 거의 뭐 진짜 많이 수량 많이 나갔는데요.
네.
이번에 요거는 이제 그것보다 약간 더 얇으면서 워싱 해가지고 더 시원하게 나왔어요.
네. 네, 맞죠. 그리고 주머니 밑쪽에 이렇게 지금 엠알 이렇게 로고가 있어서 알 오브 반바지라고 할게요.
네. 로고. 네. 네네. 알 오브 반바지.
네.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프리인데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색상은 블랙하고 지금, 네, 지금 제가 베이지 입고 있네요.
블랙과 사장님 지금 베이지 입으셨네. 네, 일단 바지만 한번 잡아볼게요. 사장님 입은 베이지로, 네, 이렇게 주머니 앞에, 어, 곱, 이렇게 약간 크게 있고요.
네.
알 로고, 그 다음에 네, 끈하고 전체 허리 밴딩이고요. 요 바지도 저희가, 어, 단가가 조금 있는데, 네, 같이 행사하는 바람에 이만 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네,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알 오브 반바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동생이 심플티와 알 반바지 입은 모습을 한번 같이 담아 보겠습니다. 사장님 진짜 편하다. <laughs> 그죠?
네, 너무 시원하고 가볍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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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에 로고가 있어가지고 좀 더 심플하네요.
특히 반바지가 소재가 이번에 얇게 나와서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 길이도 적당하고요.
네, 이렇게 입은 모습, 네, 입은 모습까지 같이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는 린넨 티 보여드릴게요. 요 티는 저희가 그 사만 원 후반대 했던 티잖아요, 사장님. 그죠?
네, 이게 린넨 원래 소재가 좀 비싸잖아요.
네,
네, 린넨이라서 굉장히 고급 티입니다.
네,
네, 그리고 앞에 살짝, 앞이 살짝 짧고 단 차이가 조금 납니다.
맞죠? 옆에 트임이 살짝 있고, 네, 브라운이랑 블랙,
네, 소매는 요렇게 내려오고, 색상은 요거 지금, 어, 브라운이랑 블랙이랑 요렇게 두 가지 컬러가 지금 진행되고요.
네, 요런 색은 브라운, 블랙 다 기본색이라서, 네, 맞아요.
네, 다 괜찮아. 이거는 저희 진짜 정상 팔 때도 좋아하시는 분들 브라운 블랙 두 개씩 진짜 많이 가져갔어요.
네, 저희가 제 생각에는 요런 티들은 그냥 있을 때 득템하시고 색깔별로, 어.
있을 때 이거는 <laughs> 맞아. 오늘 제가, 제가 입었는데,
동생 입은 모습 한번 잡아볼게요.
네, 소매도 적당히 내려와서 좋고요.
네. 근데 입었을 때 이 감촉이나 느낌이 사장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 너무 시원해요. 너무너무 시원하고, 네, 이거는 진짜 이 가격에 요런 티는 진짜 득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네. 맞죠?
네.
저도 요거는 그냥 색깔별로 하나씩 빼놓을래요. 제 걸로.
네, 티가 진짜 이거는 꼭 득템 하세요.
<laughs> 네. 네, 오늘의 가장, 어, 빨리, 빨리 선점하시는 분이, 오늘의 가장 저는 강추하는 티가 요 티 같아.
근데 수량도 많이 <laughs> 없습니다. 네, 네, 네.
다른 티들도 다 좋지만.
네, 이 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사장님.
네.
정말 너무 편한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는 린넨 반팔티. 저희 오늘 가격 이만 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사장님 요 티도 역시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네요, 티가.
오늘 블랙 바지랑 입으면 찰떡.
네. 네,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어, 이거는 진짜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맞네요.
그죠?
네, 이 사장님 아까 이렇게 입으셨던 거 제가 찍었거든요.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고요.
네.
이 소재가 이게 지금 면하고 린넨이 함유돼 가지고요. 굉장히 입으시면 시원합니다.
맞아요. 몸에 안 붙고.
네. 그리고 색상 또한 너무 예뻐요.
네, 고급지고 진짜 딱 편안하고 시원하다는 느낌 바로 들거든요.
맞아요. 예, 요런 티도 있을 때 지금 득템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네네.
이만 사천 원 올라갑니다.
네, 이만 사천 원에 올라가는, 네, 러브, 앞에 보면 러브가 있죠.
네, 그래서 러브티라고 할게요.
네.
네, 시원한 린넨 나염티와 또 역시 네, 알 반바지 입었는데요. 사장님 진짜 이렇게 입으면 예쁘다, 사장님은.
어, 티가 린넨이 섞여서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 편안해 보이고 또 소재가 시원하니까 아주 괜찮아 보여요.
네.
사장님 예뻐요. 모자 이제 몇 점 남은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사천 원 행사가로 올리고요. 네, 첫 번째 지금 동생 잡고 있는 색상, 네, 겨자색 일 번 모자고요. 네, 그 다음에 네이비는 이 번, 그리고 네, 주황색 들어간 거 삼 번, 카키색 들어간 거 사 번.
오렌지.
지금 이제 각자 이렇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장님.
잠깐만, 잠. 네, 그거 입.
그죠? 이 모자는 오 번 모자로, 네, 모두 오늘은 모자 이만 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는 마지막, 네, 오늘의 행사 마지막 상품입니다.
네, 요것도 지금 굉장히 비싼 거래처에서 저희가 지금 행사로 받았는데요.
맞아요. 네.
면 백 퍼센트입니다. 네, 이 집 원단은 또 입으시면 또 진짜 깜짝 놀랍니다.
어. 네.
네, 뒤에도 예쁘고요.
어.
네, 요거 지금 화이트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굉장히 시원한 소재입니다.
네네.
요것도 지금, 어, 블랙 바지랑 요렇게 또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진짜 선물 같은 가격 만 구천 원에 저희가 행사해 드릴게요.
맞네요. <laughs> 어. 네네.
네.
원가 이하 노마진 상품으로 마지막 상품은 한번 넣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요거 수량이 소량입니다.
어, 그래요.
많이는 없습니다.
네.
네.
빠르게 선점하시고요.
네.
네. 아, 정말 칠월도 불쩍 벌써 이십 일이 지나고 이렇게 날짜가 빨리 가게 될 줄 몰랐어요, 사장님.
그죠? 날짜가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빨리 가요.
나이 먹기 싫어요.
다들, <laughs> 다들 건강하시고요.
<laughs>
좋은 날들 되세요. 감사드립니다.
네.